네, 안녕하세요. 창플직입니다. 오늘 비즈니스 채널 영상은 키즈더웨이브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그리고 키즈 사업의 미래라고 제목을 지어봤습니다. 옛날에 우리 어려서만 해도 아이를 키운다는 개념이 역할 분담 개념이 좀 있었어요. 어른들이 얘기하죠. 애들은 그 동네 마을이 키운다는 말, 이런 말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우리 때는 그냥 집 앞에 나가면 앞집 어른도 있고 뒷집 아주머니, 그 안에서 뭐 동네 친구들하고 게임도 하고 시합도 하고 옆에 집 가서 밥 먹기도 하고, 어떤 집은 뭐 큰 형이 봐주기도 하고 누나가 애 봐주기도 하고, 그냥 누가 키운다는 느낌도 없이 다 같이 키운다? 뭐 이런 느낌이었죠. 근데 지금은 마을이라는 개념도 없고 이웃이라는 개념도 없고 친척이나 어른들도 지금은 같은 동네에서 안 살죠. 부모가 처음부터 끝까지 키워야 되는 육아 몰빵, 육아 독박의 시대가 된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모든 게 비용이고, 아이 하나 있으면 엄마 아빠 중 하나는 그 육아에 몰빵을 하다 보니까 결국 아이를 안 낳는 풍토가 뿌리를 내린 겁니다. 서울 기준 가구당 아이 숫자가 0.7명인가 나오고 있는데 거의 재앙에 가까운 출산율 수치가 나오게 된 거죠. 무언가 획기적인 대책이 나오지 않는 한, 그리고 또 요즘은 이미 자기들끼리 안 낳고 우리끼리 잘 살면 된다 뭐 이런 문화까지 생긴 만큼 이런 식으로 갈 수밖에 없는 건데, 중요한 건 우리가 과거에 설날에 세배하러 뭐 할머니네 가게 된다 이러면은 그 어른들이 3만 원을 주기도 하고 또 어떤 때는 10,000원밖에 안 주는 상황도 왔더란 말이죠. 그러면은 어린 마음에 그때 생각하면은 배신감? 왜 저번엔 3만 원 주고 왜 지금 10,000원밖에 안 줘? 이런 느낌을 가지게 되는 건데, 그 이유를 가만히 생각해 보면 세뱃돈을 주겠다는 예산은 한정적인데 반해서 애들이 많이 와가지고 세배를 여럿이 하게 되면 결국 그 세뱃돈 예산을 분할해서 줄 수밖에 없는 그런 어른들의 고충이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평소에 안 오던 고모네 애들이 합류하게 되면 그때는 내가 받을 세뱃돈이 급격하게 줄어들게 되어 있던 거죠. 만약에 우리 아버지 형제분들이 애들이 없고 고모네 애들도 안 오고 나 혼자 세배하러 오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나 혼자 10만 원을 받을 수 있다는 얘기가 됩니다. 이게 지금 현재 대한민국 키즈 시장의 상황이에요. 템포캐시라고 불리는 용어처럼 아이 한 명을 위해서 10개의 지갑이 열린다는 상황인 겁니다. 과거에는 3명의 자식들을 낳으면 첫째만 공부시키고 둘째는 뭐 오빠 뒷바라지하고 셋째는 아버지 농사를 거들고 이런 식으로 나눠지면서 이렇게 되는데, 이제는 딸랑 한 명의 모든 것을 몰빵해가지고 그렇게 가치 있는 투자, 이런 소비를 하게 되는 거죠. 이번에 키즈더웨이브 시흥 비치점을 오픈하면서 느낀 게, 프로그램 하나에 25,000원짜리 40분 체험형 수업을 하는데 사람들이 그게 가성비 있다고 하면서 소비를 합니다. 거기가 시흥에 있는 은계지구라는 곳인데, 제가 맨날 강조하는 게 신도시 들어가지 말라는 거거든요. 그 신도시 들어가서 돈가스집 하다가 망하고 짬뽕집 하다가 망하고 커피숍 하다가 망하고, 그쪽에 사는 사람들은 대출 이자에다가 영끌족이잖아요. 다 먹고 살기 힘들어요. 이것저것 나가는 게 많아서. 그러다 보니까 진짜 극단적인 소비를 하고 가성비가 있어가지고 가게 사장님이 딱 안 죽을 만큼만 남기고 그래야 장사가 되는 곳이 그런 신도시 상권인데, 주말에는 키즈더웨이브 시흥 비치점이 100만 원 매출이 넘어버리는 거예요. 두당 25,000원짜리를 줘야 되는 애들이 40명이 와서 놀고 가야 나올 수 있는 그런 돈인 건데, 재밌는 거는 두당 25,000원짜리 프로그램 체험학습 시키는데 원가가 들어갑니까? 삼겹살집 돼지고기 사야 되잖아요. 이런 것처럼 원가가 있어요? 커피 가게, 커피 원두 이런 식의 원가가 없잖아요, 키즈 카페라는 게. 근데도 사람들은 그곳이 가성비가 있다고 합니다. 과거에는 그저 트램폴린, 방방이라든지 정글짐 이런 시설 같은 곳에 아이들 풀어놓고 그렇게 애들 노는 거 보는 게 키즈 카페 케어였는데, 지금은 그냥 노는 것도 교육적인 효과와 사회성 효과 이런 더 높은 가치를 주는 곳에 자기 자식을 위해서 아무렇지 않게 돈을 쓰는 시대가 된 겁니다. 지상 4층으로 들어갔으니까 임대료도 어쨌든 1층보다는 훨씬 낮고, 원가라고 해봐야 뭐 물감 정도? 일을 하더라도 결국 주인장들이 직접 일을 하면 되고요. 알바 쓰면 되잖아요. 키즈 쪽이 다른 데보다는 알바 구하기가 쉬워요. 그러면 원가 낮고 인건비 덜 들고 임대료 적으면 이름은 먹고 사는 거죠. 키즈더웨이브의 사례처럼 결국 키즈 사업은 프리미엄 쪽으로 가게 될 겁니다. 하나밖에 없는 그 키즈에 몰빵하는 쪽으로 소비 패턴이 갈 거고요. 우린 가성비가 아니라 가치 부여에 더욱 브랜딩을 해서 장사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될 겁니다. 앞으로 키즈더웨이브가 운영되는 그런 패턴에 따라서 키즈 사업이 변화해 간다, 이런 부분들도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창플지기였습니다.